의자에 새똥이죠. 안녕하세요.
아, 더러워!
그쵸. 다리밖에 없냐? 낙지입니다. 나 머리 감고 왔어요. 강아지가 잡아먹진 않고요. 저희 강아지 이 킬로그램 소형견, 완전 초소형견이라서. 나 오늘 제이팝 부르려고요. 옛날 노래라 모르시는 분들 많긴 할 텐데 불러보겠습니다. 私は私、あなたはあなたと夢言ってたそんな気もするわ。暮れのだけどに見覚える恋のしみ、相変わらずなのね。ショーウィンドに二人映れば Stay with me 真夜中のずっと先帰らないでと泣いたあの季節が今目の前 Stay with me 口癖を言いながら二人の時を抱いてまだ忘れず大事にしていた。감사합니다. 한 대 치고 들어갑시다잉. 얘네 아직 안 왔다?
단 애들은 친구가 아니야. 그냥 내 밑에 애들이라고.
정법 시작하나 보다.
어둠을 걷어내요.
야! 오빠 그렇게 함부로 빼면 안 돼! 어... 이게 왜 내가 포탑 어그로를 끌리는 거야?
딱 낙제
와, 독하다 독해. 저걸 집을 안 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좀 아깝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음엔 더 열심히 공부하라고.
좋았다잉?
그만해야지 임마. 나한테 일 대일 거는 건 말이 안 되지. 아까 서포터가 잘하면
내 적수 따윈 없어. 영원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서포터가 잘하면 이 원딜은 게임이 너무 쉬운.
이게 바로 선배의 실력이다.
나 왜, 나 내가 맨날 서포터를 욕했던 그런 이유가 있다니까요.
라브리스의 힘이라면 결코 지지 않아. 어차피 넌 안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왜 이렇게 잘해 록스.
결과가 뒤따르지 않으면 노력은 아무 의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록스야! 아니 내가 먹던 록스랑 다르잖아. 에휴, 넌 올라가라. 저 올라가겠습니다.
그 모자는 내가 갖도록 해.
좋았다잉.
어디 댓글을 한번 살. 내 계획 완벽해.
까비! 이 사건 이후로 세주는 bottom을 오지 않을 겁니다. 티몬이 고트기도 해요. 상체도 아니야 아니야 티몬이 안 좋았던 판이 있거든요. 그 판을 이기고 나니까 어... 어, 윗복은 개사기야. 그 판을 이기고 나니까 연승하고 있어요.
그냥 내 밑에
봤어요. 티원이 이긴 거. 깜짝 놀랬잖아. 내가 우리 bottom 봐달라 했죠? 잘하는 모습을.
내 사전에 패배란 없어.
야!
그쪽으로 갈 것 같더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 좋아 우리 팀. 다 뛰어오는구나.
내 전략은 언제
아 진짜 버스가 아니었다니까 이제. 미드 가유. <laughs> 어허, 방울이가 대리하고 있지 않습니다.
미포 상태로는 캐틀 괜찮다. <laughs> 아니, 저 그런 미신 안 믿습니다. 뭐 머리를 잘랐더니, 뭐 집에 물병을 놔뒀더니 이런, 그럼 미신 좀 안 믿는 편.
전력을 다하자고. 모범을 보여야.
어, 이 새끼 그냥 갈겨 궁을. 어, 뭐야.
완벽.
아니, 갈리오 무빙 중에 보고 있었구나.
완벽. 밝은 빛으로.
아, 나 봐주는지 몰랐네. 핑 찍지? 깜짝아.
라브리스 생명을 엄호해.
이걸 왜 못 끌어? 끌었으면 반응인데. 집에 갔다 올게. 아, 이게 반대상으로. 아니, 근데 내가 훨씬 게임이 편한데? 서포 차이인 것 같기도 하고. 아, 우리 럭스가 기똥차요, 그냥. 말도 안 됨. 심지어 갈리오도 그냥 맵리 미쳤어요.
난 교실보다는 실전에서 더 많이 배웠.
아, 이거 평생 용식 게임 하고 싶다.
바로 나지.
왜, why? 야, 너 레드는 내가 먹어야지, 루시아나. 레드 핑은 아니지. 아, 왜? 아, 왜 내가 물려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싸운 건 루시안인데. 야, 억울하다, 억울해. 라인 밀고 붙는 중? 그러니까 이 판은 볼베가 먹을 듯?
아무
아, 럭스가 먹을 수도 있어, 엠브이피.
내 계획은 완벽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뭔진 모르겠지만 일단 하나 다운?
더블 킬.
아, 이 게임은 이겼죠. 스틸 노리러 들어오지도 않아. 잘했어. 라인 밀고 집에 가자. 아니, 이 물음표 핑을 없제? 내가 보기에 이 미아 핑으로 물음표 핑을 쓰는 애는 없음. 내 라인에 사람이 빠졌다? 보통 다들 물음표 핑이 아니라 그거 찍 이거 찍더라고요. 내부에 이 물음표 핑은 시비 걸라고 만든 핑이야. 뭐야! 오로라 코스프레 사람 그냥 진짜 오로라네?
다들 나한테 도움 필요.
아니, 집 갈 때만 한 번씩 탭 눌러서 보는데 마침 딱 인간 오로라가 등장했어요.
학살 중입니다.
야, 럭스야!
전장의 지배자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 진짜 너무 훌륭하잖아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 화신.
돼야겠지. 픽 미포 했으면. 럭스는 올라가라죠. 럭스 넌 올라가라. 배터리 왜 내려가요? 지금 꽤 잘하고 있는데.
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승리!
아, 진짜 완벽하게 이겼다, 그냥.